자, 오늘 영상을 찍는 환자 감별법입니다. 자, 일단 손가락을 딱 피세요. 피... 내가 차를 닦으러 가는데 이미 세차장 들어갈 때부터 내 차는 깨끗하다. 누가 봐도 내 차는 깨끗하다. 접어. 음. 자, 두 번째, 세차 도구가 많다. 내가 미술학도가 아닌데 내가 붓을 갖고 다닌다. 접어. 네. 그리고 내가 문을 열 때 손가락 두 개로 연다. 그리고 내가 손등으로 도장면을 느끼는 걸 좋아한다. 마지막으로 내가 세차장 사장과 호형호제한다. 접어. 일단은 환자입니다, 기본적으로. 뭐 이거는 뭐 번외편인데 손가락이 솔직히 다섯 개가 모자라요. 몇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데, 내가 응? 지역별로 세차 카드, 지역별로 있는 세차장에 세차 카드를 종류별로 갖고 있다 하면 그것도 환자입니다. 두 시간 반 이상 세차를 하신다 하시면 환자입니다. 세차를 하면서 점심을 먹는다. 환자입니다. 네, 저는 환자분들을 참 사랑하고요. 음, 저희 충주 대림 셀프 세차장은 어, 환자에 특화된 세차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drying zone이 너무 넓기 때문에 항상 drying zone에서 하루 종일 있어도 돼요. 아침에 와서 밤에 가도 됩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자주 놀러 오시고요. 음, 저랑 같이 커피도 한잔 하시고, 여러분들 뭐 제가 이런 얘기했다고 저 미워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이런 얘기를 해주, 해드릴까 말까 하다가 하는데 아, 이미 다 알 거예요. 근데 요거 말고 아 이거 말고 또 환자 감별법이 있으면은 또 한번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제 구독자분들은 어, 만약에 여기 방문하시게 된다면은 제가 처음에 카드 발급하실 때 아, 아, 기존 요금보다 십 퍼센트를 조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이제 그런 것도 하고 싶어요. 약간 세차장 카푸어 이런 것도 하고 싶은데, 카푸어 감별법 이것도 하고 싶은데 약간 너무 주관적인 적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고 싶어도 약간 조금 어, 조심스러운 면이 있지 않나 아, 좀 싶습니다. 근데 카푸어는 그거 같아요. 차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뭔가 버겁다, 일단 활부 나가는 게 무섭다, 활부, 활부금이 좀 밀릴 것 같다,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조금 카푸어가 아닐까 의심을 좀 해봐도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